충주의 한 주택가 폭우와 함께 지름 일 센티미터 크기의 우박이 쏟아져 내렸습니다. 우박이 무지하게 오네. 큰일 났다 이거. 한겨울 눈이 내린 듯 우박이 쏟아지면서 집 앞 잔디밭은 하얗게 우박으로 덮였습니다. 오늘 오후 경기 의정부와 충북 충주, 강원 춘천, 경북 안동 등에서 소나기와 함께 우박이 쏟아져 내렸습니다. 길 가던 차들이 놀라 각 길로 줄줄이 멈춰 서는가 하면 후진까지 하며 나무 아래에서 우박을 피했습니다. 크기는 지름 삼 센티미터 밤톨만 한 우박이 쏟아지면서 수확을 앞둔 농작물로 피해를 입었습니다.